안녕하세요. 아동권리보장원 대학생 서포터즈 일 기 팀 씨디피의 팀장 김지유입니다. 지금부터 서포터즈 활동을 진행하며 제작하였던 콘텐츠 소개 및 내용, 그에 따른 성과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발표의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팀 씨디피에 대해 소개한 후 우수 콘텐츠 및 성과 보고, 기타 보고 사항에 대해 발표한 후 서포터즈 활동을 회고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팀 씨디피는 아동 및 사회복지, 보건, 그리고 미디어 분야를 전공하는 대학생 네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전공의 팀원이 모여 있지만 모두 아동이라는 공통 분야에 속해 있습니다. CDP 팀원 개개인은 각자의 자리에서 지금까지 아동에 대한 전문성을 쌓아왔습니다. 따라서 서포터즈 활동을 진행하며 캠페인 기획, 카드뉴스 및 영상 제작, 에스엔에스 홍보 등에 저희만의 다채로운 관점을 적용함으로써 지속가능한 아동 권리 실현에 앞장서고자 노력하였습니다. 팀 씨디피는 서포터즈 활동을 위한 홍보 전략으로 다양한 에스엔에스와 플랫폼을 활용하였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확보한 수천 명의 팔로워에게 카드뉴스를 통해 아동권리보장원에 대하여 알리고 그에 따른 아동 권리 옹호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모니터링 콘텐츠를 작성함으로써 다양한 연령대 네티즌에게 보다 자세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씨디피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었던 유튜브를 통해 최신 동향에 맞추어 트렌디한 콘텐츠를 제작하였으며 Z세대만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아동복지 관련 정책 및 이슈에 대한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씨디피가 활동하며 제작한 수많은 콘텐츠 중 대표 콘텐츠로 선정된 다섯 개의 콘텐츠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독창성 부문 콘텐츠입니다. 해당 콘텐츠의 제목은 당신은 자녀를 체벌한 경험이 있나요?로 민법 제구백십오 조 징계권 폐지에 대한 인터뷰 형식의 영상입니다. 아동을 양육하며 체벌 경험이 있는 부모 두 명을 인터뷰하여 시청자에게 체벌 관련 이슈에 대한 관심 및 공감을 유도하였습니다. 더불어 긍정양육 일이구 원칙을 통해 영상을 마무리함으로써 아동에 대한 올바른 훈육에 대한 해골, 해결책을 제공하였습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내 노출수 사천오백 회, 조회수 백육십 회, 인스타그램 내 도달률 이백오십팔 회, 좋아요수 백이십삼 개 등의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적합성 부문 콘텐츠입니다. 해당 콘텐츠의 제목은 입양 관련 영상 같이 보기로 CDP 팀원 두 명이 입양 인식 개선 콘텐츠를 시청하고 입양에 대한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보는 형식으로 기획하였습니다. 여기서 CDP 팀원이 시청한 영상은 오디지에서 아동권리보장원과 함께 입양인식 개선 캠페인의 일환으로 제작된 영상으로 약 삼백팔십팔만의 높은 조회수와 칠천육백 개의 댓글을 기록한 영상입니다. 저희는 입양을 무거운 시각으로 바라보거나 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무거운 영상보다는 가볍게 시청할 수 있으면서도 생각의 기회를 제공하는 영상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이런 의도에 걸맞게 촬영을 진행하며 입양과 입양 가족의 편견에 대해 고민하고 함께 생각을 나눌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내 노출수 팔십일 회, 조회수 육십이 회, 인스타그램 내 도달률 백팔십일 회, 좋아요수 육십육 개 등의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다양성 부문 콘텐츠입니다. 해당 콘텐츠의 제목은 제십 회 서울국제어린이영화제 브이로그로 영화제에 씨디피가 직접 방문하여 촬영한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입니다. 아동이 행복한 세상을 위해 활동하는 아동권리보장원 서포터즈로서 해당 행사에 참여한 후 홍보하는 것은 아동권리 신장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여 저희 팀이 자체적으로 기획하고 제작한 콘텐츠입니다. 해당 영화제에 참석함으로써 영화라는 미디어 매체를 통해 아동권리에 대한 인식을 제고할 수 있었으며 대중으로 하여금 아동권리에 대해 쉽게 다가갈 기회를 마련하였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내 노출수 천 회, 조회수 구십구 회, 인스타그램 내 도달률 백칠십구 회, 좋아요수 칠십 개 등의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흥미 유발 콘텐츠입니다. 해당 콘텐츠의 제목은 입양인식 개선 연합 캠페인으로 지난 구월 CDP, 도동실, 아띠, 서포터즈 세 팀이 모여 입양인식 개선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하였던 현장을 담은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입니다. 캠페인 현장에서 부스 기획 및 운영을 통해 아동권리보장원의 사업과 서포터즈의 활동을 홍보하고 입양에 대한 인식을 조사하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내 노출수 삼백팔 회, 조회수 십구 회, 인스타그램 내 도달률 백구십이 회, 좋아요수 오십 개 등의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표현력 부문 콘텐츠입니다. 해당 화면에 보이는 것은 제십칠 회 입양의 날 기념 행사에 CDP 팀원이 직접 참여하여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을 제작하였는데요. 이 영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세 가지의 플랫폼을 활용하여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처럼 씨디피는 한 가지의 주제가 주어지더라도 그것을 단순 제작에 그치는 것이 아닌 저희만의 방식으로 재가공함으로써 다양하고 다채로운 모습으로 표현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아동권리보장원 서포터즈 활동에 대한 회고 및 소감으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동의 행복을 재생하는 아동권리보장원 서포터즈 일 기 팀 씨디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